어, 밀타 파워.
너 먼데요?
밀포카나 맨션이 더 나을 것 같긴 한데. 한 이쯤 가서, 한 파란 핑쯤 가서, 그 차 구하자.
한 이쯤에서 내려야 될 것 같은데. 예, 예. 파란색이야?
응. 그냥 그쯤을 알아? 한 이쯤 날아도 되고, 파란 핑.
땡.
음. 없는 것 같다. 밀파 먹자. 이 주변에서 먹, 먹으면서 밀파로 올라가면 돼. 난 파란 핑.
전 일단 여기로 그럼.
아, 맞다.
밀타 세 명. 음.
이번 달에 한번,
아니, 근데 좀 멀어. 밀타 정중앙 쪽으로 떨어졌어, 지금. 여기는 오토바이가 아니고 버기구나. 용상 인증.
아, 아, 씨발 깜짝이야. 저거 해, 해, 핵아이디인데, 양디. 양디, 양디. 저거 양디 이팔구삼이라고 핵 쓰던 새끼가 있어. 어쩐지 저 새끼도 핵 같은데 이따 검색을 할. 다행히 총 없어서 죽은 것 같죠? 개다행. 지금 막 같이 하는 사람들 막 스쿼드 막 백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어, 랭킹. 음, 아니, 어차피 스쿼드는 랭킹 안 올려. 귀찮아. 아니, 스쿼드는 랭킹 안 올려. 난 듀오 유저라.
형 때문에 이미 포기했대잖아. 어떡할 거야.
포기했다. 용직이 때문이었다.
원, 원 서쪽이에요?
어... 괜찮아. 상관없어.
네, 그렇다고요. 그냥. 나는 오토, 저거 버기 있어.
여기 있어.
아니, 그니까 혼자 타야지 뭘.
근데 뭐 원 멀지도 않네.
난사, 아니 뭐지? 원거리에서 견제가 안 된다고.
빨리 밀타 파워 쪽으로 털어. 밀파 파워. 음. 뭐 집 앞에 바로 있네, 차가?
왜 무기가 하나도 안 뜨냐? 권총 말고.
밀파 공장으로 가봐야겠다. 공장 하나 털고 나오면 다 털겠다. 여기 아직 안 털었어, 파란 핑? 이따 승엽이가 털면 될 것 같아. 작은 공장만 털어야지.
엠 십육 아니면 엠포. 개머리판 넘쳐나는데 지금 두 개인가 세 개인가.
똑똑 계십니까? 똑똑. 없죠?
어떤 거 먹으라고요? 파란색?
지금 핑, 핑 찍어놨어. 아마 그쯤까지 먹으면 음, 너 아마 너는 파밍 다 될 거야 아마.
파란색이요?
그 정도까지 먹으면. 사이가 소염기. 어, 더블 배럴이다. 사이가 버려. 어, 저기 진통제가
여기 가방 투 있는데.
그 쓰레기집만 털어서 그래.
사람이
아싸 삼뚝. <laughs> 사람을 쓰레기라니. 집이 쓰레기라니까.
내가 언제
난 그러지 않았어.
자신이 없다는 거 뭐야?
아, 아, 아니야. 뭐 좀 부실라고.
아니, 착각할 수도 있지. 착각할 수도 있지 뭘.
언제 여기까지 왔냐? 나 잡으러 온 거 아니지? <laughs> 여기 엠십육이랑 이뚝이 있는데 먹을 거야? 가방 이렙 가방 있어. 그 이 층인가 어딘가 있어. 어, 여기 옥상으로 와라. 삼뚝 있다. 여기 스카도 있어. 스카 쓸 거야? 그 여기다가 떨궈 놓을게.
옥상, 옥상, 옥상 테라스. 여기 떨어지면, 이거 아프지 않나? 아! 아, 뭐야, 나 밀파 타워도 털어야겠다, 이거.
스코어가 세 개째야 지금.
맨 옥상, 다, 사다리 있잖아. 계속 올라가는 계단.
원 좁혀들기 시작합니다.
몰라, 나 밀파 갈래. 템이 없어. 템은 있는데 배율이 없다. 개머리랑.
개머리 있어요.
어? 잠깐만, 이거 깨진 거지? 어,
에스엠지 주워놔? 나 왜 이렇게 메딕이냐 오늘. 아니 메딕이라고. 많다고.
여기 이랩 쪽 있다. 응. 거기 아까 뚝배기 먹는, 먹은 곳. 아니야, 스카 있어. 내가 스카 버리고 왔거든, 거기다. 아니야, 있어. 그 무슨 이상한 돌 쪽에 잘 봐봐. 내가 버리고 왔어. 그, 삼뚝 맞아? 아, 그냥 그거 써, 우선. 아니야, 스카야. 엠십육 있는 자리에 없어. 밖에 그 삼뚝 있던 그 회색 그 테라스 있잖아. 거기서 주변, 내가 잘못 기억하나? 몰라, 우선은 그러면 그냥 그거 써. 이상하다. 나 엠포 거기서 먹고 왔는데? 내가 있던 스카를 버렸거든, 거기.
이뚝 있어. 삼뚝이야 지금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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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형 갑바는 그러니까
배율만 찾으면 돼, 이제.
있으면 지지.
배율 줘. 배율 줘. 배율, 배율 줘.
차, 차 있는 데까지 일단은
뭐, 맘대로.
타세요.
에이알 소염기 필요 없지? 소염기 에이알. 어, 왜 하나도 없어.
자동차 찾아봅시다. 형 근데 슬슬 이제 가야 되는데요?
난 자유로운 영혼.
또 버기야?
그냥 대충 들어가야겠다, 우선. 와, 육십칠 명 많이 살았네?
내가 태경 주워 예, 집어갈게.
나 차 있어.
세 개까지 보이고.
음, 나한테 안 와도 돼.
차 있으세요?
당연히 있지.
어, 매드맥스 갑시다.
아까 차, 차 타고 왔는데. 기름이나 하나 먹고 가야지.
삼삼육이요?
어, 아니다. 기름 넣으면 체력 단다. 달려.
뭐 있어요?
콜라 한 잔 마시면서 달려볼까?
영상 빨리 가야 돼 근데.
이미 피가 달았으면 천천히 가도 돼. 이미 피가 안 달았으면 천- 빨리 가야 되고.
건물 밖으로 나오다가 미미하게 데미지.
나가자.
그러니까 건물에서 삼 층에서 떨어지다가
밀타에 한 팀 있으니까 도망가. 대충 여기까지는 도망가야겠다.
나 오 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도 구상 줘. 나도 구상 줘. 나는 둘둘둘.
삼삼육.
아! 뭐야 이거. 이걸 왜 박아? 이거는 드링크 하나 먹고. 하하. 여기서 정비 한번 하고 가자. 들어가자. 뭐 이미 이제 먹을 것도 없다 이제.
오 탄 주세요.
조준기? 에이알 말고, 그 배율 말고?
개머리판 필요하신 분?
조준기 아예 없어? 개머리 다 줘.
개머리 에스엠지 용성.
빨리 피 채워. 들어가게. 들어가자. 음. 콘샐러드 맛있네.
<coughs> 저 오 탄 좀 주실 분?
음, 내가 육십, 육십 발 줄게.
삼십 발씩 떨궈주세요.
한 사십 발씩 떨어져. 여기, 여기, 여기 사십 발씩, 팔십 발 떨어져.
칠 밀리미터 다 필요 없을걸 지금? 일단 가지고 있어.
어디 가지, 이제? 음, 파란 핑 좀 가서 한번 짱 박혀보자.
새거 타야지.
간다.
매드맥스.
타.
아, 같이 타.
컨트롤 선 눌러.
같이 타. 같이 타요.
하나 버기 있어?
에라이.
뭐야, 여기 왕로 왜 털려있어? 무서워. 올라가. 어? 왼쪽 아래에 사람 본 것 같은데? 고라니? 음, 고라니? 오른쪽 봐봐, 잠깐만. 하나 뭐 달리고 있지 않았냐? 올라, 올라가. 맞아, 저기 이미 자리가 잡혀있나 본데, 애들이. 음, 한번 보자. 돌격. 육십삼 명이라 빨리 잡는 게 나은 것 같아. 어? 다시 하다. 토끼야. 조심, 애들 올 수 있다. 빨리 가자. 길 따라가, 길 따라.
나 물고 나오면서 인정되나요?
난 돌아, 돌려. 길 따라가.
아, 기다려 가라고요.
여기, 여기 근데 안 먹힌 것 같지 않냐? 여기 우리 먹을래? 여기 근데 애들,
아이고, sorry sorry sorry.
애들 많이 와. 조심. 음, 세 명이라 수비가 좋은지 모르겠다, 여기가. 몰라, 덤벼. 다 덤벼. 우리의 쿠팡맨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?
나죠. 아, 형 써야 돼? 무릎.
여기 이랩 가방 하나 있는데.
여기도 있어요.
그럼 난 여유롭게 콘샐러드를 먹겠어.
<laughs>
돼지라니, 오늘 이거밖에 안 먹었어. 족발 그거랑. 다시 살을 빼고.
저 주시면 좋겠는데 칠탄이 많아서.
안짱.
오 탄 드릴게요. 그럼 드리겠습니다.
음, 야, 사배님이 왔군.
좋은 거래를 하죠. 있어요. 에스알?
<laughs> 지금, 아니야. 아, 근래에 한 명 또 들어왔어. 아까 테스트 본 사람.
오 탄 여기.
음. 응?
버렸어. 아까 버렸어.
근데 옆집에 있어.
문제는 배율이 없다.
괜찮아, 죽여서 먹으면 돼. 아, 그리고 레드 도트 있으면 됐지 뭐.
아! 저기다 버리고 왔다니까?
없어? 응? 내가 먹었나? 아닌데? 옆집에 없어? 그 집 말고, 그 집 내가 안 털었잖아. 내 옆집
영상
일 층짜리.
에스알 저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? 화장실에. 왜 안 보이지?
칠탄 줄까? 근데 필요 없으면 나 버린다?
저 주세요.
그럼 가방 가지고 있겠음.
화장실이 아니잖아 여기. 영상 영상 이거 소음기 에이알 데키 대용량은 있는데. 아니 나 어차피 저거라.
후.
주무기는 여거라. 에스케이에스라. 엠십육은 지금 보조무기. <laughs> 아니 그냥 엠십육 버릴래 나. 어 아니 저거 샷건 말고 아까 유엠피 여기 있었거든. 어 이거 쓰면. 영상 여기 삼십팔.
아, 귀찮아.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래? 그냥 자기장 맞춰서 가자, 이번에. 귀찮다. 어, 차! 차 아래 지나간다. 그래서 갔어, 이미.
안 가. 그런데 포친키 들어갈 거야. 거기도 좋고. 노란픽이 아까부터 중앙이었어서 아마 애들이 와 있을 거야. 뭐 거기도 좋고 다 좋아. 네, 지금 포친키 들어가려는 이유가 자기장 따라서 들어가서 포친키가 잡히면 바로 들어가고 아니면은 돌아서 뭐 어?
샷건 탄띠랑
아, 너 음, 돌아서 이제 다른 집들 가는 거야.
샷건 탄, 탄띠나 저거 있으신 분?
음,
초크?
그쵸.
다 들린 거 같은데 그거?
도둑이야. 차 도둑이야. 좀만 더 있다가 차 도둑이야.
그만.
아, 핑.
아, 맞.
삐.
아이고. 근데 약 안 들려도 돼요? 사사삼인데 저 지금.
움직이죠. 넌 많아. 어그로 지렸다. 연막 어그로.
떼경. 약.
난 상관없어. 계속 말하고 있거든. 아, 난 안 갈래. 한 십오 초만 더 있다 가자. 아. 가자, 이제. 먼저 가. 나- 어, 안 돼. 뭐야, 못 들어왔어. 연막이, 연막이 돼. 살짝 왼쪽으로 돌아가. 너 오른쪽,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, 뭐. 참 힘드네. 이거, 포친키 중앙으로 달려. 어, 파란 핑 좀, 파란 핑 내릴 거야, 파란 핑.
애매하게 주변 도느니 차라리.
아니, 그니까, 지금 들어가면서 원 보면서 포친키 걸려있으면 바로 갈 거야. 왼쪽 차 소리. 우선 빨리 달려, 먼저. 아, 좋진 않은데 우선 가 있자.
아이고. 꾸아.
간다, 달려. 저건 젠이야.
끄아. 끄아.
어차피 터진 젠이야. 필요 없어. 우선은 여기다가 박아놓고.
대충 놓고 저 능선 위에서 카고팔 소리 들린다. 조심. 아씨, 잠깐 문이 닫히.